최근 사회 전반에 불순한 반체제 분자들의 준동이 전국적으로 감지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혁명의 전치물.
민주주의 자유조선! 민주주의 자유조선! 민주주의 자유조선!
공화국 전역은 장군님의 령도 아래 매우 평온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장군님께서는 그 무엇보다 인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걱정하고 계십니다.
뭐야? 뛰어! 이쪽으로 뛰라니까!
우리 학생 왜 시위를 하십니까?
제 의무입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뭐든 할 겁니다. 기자님도 저희를 따라오십시오.
아니라 인민군대는 여러분의 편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군관동지.
감사합니다, 군관동지.
이렇게 나와주시니 반갑기 그지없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인민군대는 여러분의 편입니다.
감사합니다, 군관동지.
조선은 마침내 압제로부터 해방되었습니다. 인민을 억압하고 학살하던 조선노동당 정권이 무너지고 자유민주주의 아래에 인민의 나라가 세워.
무너졌다! 개성 해방됐다!
만세!